조명도 바꿀까요? 오늘은 날을 잡았습니다. 이 샴페인을 묵혀뒀거든요. 산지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오늘 저의 2주 휴가를 자축하는 의미로 샴페인을 따겠습니다. 이거는 샐러드. 샐러드고 드레싱은 발사믹 소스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이 나옵니다. 짠! Baby rib. 오늘 rib 잡고 뜯을 거거든요. 헐, 대박 사건. 근데 또 파티니까 예쁜 그릇에 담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 근데 이게 그냥 발사믹 소스가 아니라 화이트 어쩌고 발사믹 소스? 막 그런 거예요. Baby rib은 담아서 먹을게요. 포크랑 나이프도 필요하거든요. 포크랑 나이프도 필요한데 뭐가 제일 필요하신지 아시죠? 비닐 장갑. 대박. 진짜 크다. 와, 엄청 커. 와, 버터도 들어가 있어. 이것도 반만. 오늘 파티예요. 그리고 저는 샐러드. 이렇게 샐러드 들어있어요. 여기 롱혼 샐러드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샴페인을 따야죠. 두구두구 두구두구. 유진이의 2주 휴가를 축하하며 위하여. 무서워. 이거 좀 흔들어서 원래 팡 해야 되는데 여기 카펫 있고 뒤처리가 좀 그래서 저 조용히 따보겠습니다. 아, 내 심장. 와, 아무튼 땄어요.
우와, 연기가 나. 그리고 제가 넷플릭스 에밀리 인 파리가 있는데 그거를 시즌 1을 다 봤거든요. 전에 나왔을 때. 근데 시즌 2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Cheers! 와, 탄산 겁나 세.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mashed potato, 안 보이네? 여기 이거는 mashed potato예요. 너무 행복해요.
She is not going to take a job in Paris. Je attendais pas le lendemain.
소스 너무 맛있다, 드레싱.
I really like him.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이거랑 안 어울리긴 하지만.
Moi j'avais un signe.
Maybe you don't expect.
You know, we are not allowed to answer work calls on weekends.
At Savoir?
No, in France.
That's absurd.
That's the law.
2차로 자리 옮겼어요. 그리고 저 벌써 이만큼 마셨어요. 그리고 안주는 친구가 준 린도르 초콜릿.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같은 브랜드네. 오늘 그리고 22일이라서 이거 뜯을 거예요. 와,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오늘은 귀여운 곰돌이네. 곰돌이. 이렇게 그럼 안주를 먹어볼게요.
I was wrong, no. Was I a fool to let you break down my walls? 'Cause if you like the way
깜찍 깜찍 깜찍이 깜찍이. 출출해서 간식 먹으려고요. 이거는 어제 그 롱혼 스테이크에서 시켰던 그 빵이랑 버터고요. 이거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을 거예요. 그리고 커피를 내려 마실 거고요. 그리고 회사에서 받았던 이 마카롱 3개가 남아있거든요. 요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짜잔. 완전 맛있겠죠? 너무 맛있어. 냉장고 넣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거의 에어프라이기 돌려서 완전 바삭해졌어요. 필라델피아. 진짜 맛있다. 와. 젤리 거 아니야? 젤리가 바삭 소리 듣고 왔어요. <laughs> 버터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 야, 너 뭐해? 버터. 버터. 맛있다, 버터도. 이거 초록 색깔 마카롱 먹어볼게요. 이거는 조금 밀렸네. 근데 이게 녹차일까? 음? 라임이에요, 라임. 우와. 상큼해요. 라임. 이 마카롱도 맛이 궁금해서 먹어볼래요. <laughs> 이거 내가 아는 맛인데. 약간 망고에다가 망고에 코코넛? 이런 맛의 음료수가 있는데? 뭐지? 근데 아무튼 맛있네요. 방금 친구가 제가 요리해줬던 거 설거지해서 갖다 주면서 귀여운 컵케이크를 갖다 줬어요. 아, 3층 올라오는데 왜 이렇게 숨이 차냐. 추워가지고 뛰어왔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컵케이크. 근데 직원이 이거 넣다가 여기 이렇게 뭉개져가지고 친구 킹 받았어요. <laughs> 그래도 너무 귀엽다. 젤리 왜 거기 있어요? 들어갈 거예요? <laughs> 뭐예요, 젤리? 재밌어. 재밌어요? <laughs> 젤리의 사냥 성공. 야, 이거 똥꼬에 끼면 어떡해. <laughs> 오. <laughs> 오. 오. <laughs> 오, 빨랐어, 젤리가.
거기서 뭐 하세요? 뭐 그렇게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 어머. 저기요. 아침부터 폭주하세요. <laughs> 어머. 아이고 이뻐. 네일 기계 빌려줬던 친구한테 갖다 주러 가려고요. 가는 길에 수박 픽업해 가야지. 따뜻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이브예요. 이 많은 걸 이제 요 하나밖에 안 남았다요. 찔량. <laughs> 마지막 이브의 초콜릿을 뜯어보겠습니다. 이브는 왕곰돌이에요. 와, 왕곰돌이다. 왕곰돌이에요, 왕곰돌이. 엄청 커. 어? 뭐야? <laughs> 왕곰돌이에요, 왕곰돌이. 아니, 이제 <laughs> 저기요. 여기다 놓을 거예요. <laughs> 아니, 빠뜨리지 마세요. 왕곰돌이. 왕곰돌이 보여줄 거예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뭐 하세요? 왜 깨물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머, 어머. <laughs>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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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초콜릿 먹으면 안 돼요. 어머. 저런 양아치. 어디가? 어머. 아, 초콜릿 물에 빠뜨리면 어떡해. 야, 언니 거 물에 빠뜨리면 어떡해요. <laughs> 양아치야. <laughs> 물에 젖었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유. 아니, 이제 <laughs> 저기요. 여기다 놓을 거예요. <laughs> 아니, 빠뜨리지 마세요. 왕곰돌이.
안경다리 보여줄 거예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런 양아치. 어디가? 어머! 아, 초콜릿 물에 빠뜨리면 어떡해.